좀비 죽는다고 여기가. 엄마, 좀비가 우리 진짜 물어?
아니. 음.
그 좀비 나오는 게, 좀비 나오는 게 뭐?
엄마가 널 문다. 엄마가 널 물어.
그건 아,
아, 뭔가 하, 아니야. 한다 그래서 가보자.
아니다.
어? 가, 어? 뭔가 한다. 일로 와봐. 어, 가보자. 어, 어, 약간 초가. 이거, 이거 한, 이거랑 뭐 하는 건가 보다, 야. 거미. 골라, 어, 골라봐, 엄마. 연우 하고 싶은 거 골라봐. 아영이도 하고 싶은 거 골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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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단 요 모자 쓸.
어머, 연우 엄마 와봐. 그거 할 거야, 아영이?
나 어때 보여?
너무 예뻐. 연우 뭐 할래? 하, 하고 싶은 거 해.
나 여기 뭐지?
어, 무섭다.
이렇게 튀어나와. 아, 비켜.
응.
얘는 누구지?
아하. 어떤, 이거 할 거야?
잠깐만. 요새 나랑 같이 이거 하자.
어. 뭐 할 거야?
뭐야? 이거. <laughs> 얘 무서워. 엄마, 아영이 나 이거 할래.
나 엄청 무서운 걸로.
그래, 그거 껴봐.
안경. 아, 나 요거 할 거다. 아, 요.
어, 아영아 괜찮아. 어, 해.
엄마, 나 한번 해볼까?
오.
<laughs>
응. 연우 그거 할래? 껴! 그거 너무 무서워, 연우. 해봐. 어. 연우 엄마 봐봐. 어. 그래, 그거 해.
너무 무서워.
괜찮아, 그거 해. 둘이 그걸로 해. 굿이래, 그거 가자. 고. 어, 어. 아, 그렇지. 올라가래. 아.
괜찮아.
아, 오케이. 카메라, 카메라 보고. <laughs> 연우 이상한 춤도 춰. 허리 춰. 엉덩이 춰. 응. 아, 오케이. 이번엔 그냥 영상이야, 영상. <laughs> 알았어, 찍어줄게.
찍어줘, 사진.
이건 내 친구야.
아, 아 해봐, 아영이야. 아. 둘 다 아 해봐. 아. 아이고.
너는 내 친구야.
어머. <laughs> 어영 엄청 무서워. 아, 오케이. 춤춰봐. 연우도 춤춰봐.
나 봐봐, 이거 내 친구야, 그치?
어.
너 내 친구지? 이게 내 친구야.
어우, 그랬어? 자.
가져다 줘.
아니, 아영이가 먹는 거야.
됐어.
어.
봐봐.
음.
봐봐.
음, 잠깐만.
누나 하이라이트야, 이게. 어, 누나 여기 콩콩 갖고 있어. 와, 진짜 같은데.
No nie wiem, no
응.
Serio, że może rodziny potrzebowali czy coś.
여기 있어.
먹어봐. 응.
와,
얘네 먹어봐.
박쥐다, 박쥐.
응. 오, 어, 박쥐가 있어.
이렇게야.
오.
알겠어.
응. 아, 오케이. 가, 가. 사탕 받는 건가? 아, 이거 불 껐다. 사탕 주나 봐, 가봐. 어?
O Jezu, tak, on nie działa.
어?
A nie dał ostrzeżenia. 아니, 그냥 가는 게 낫겠다.
어, 나온다. 어?
Cukierki.
아. 아, 오케이. 아, 아, dzień dobry.
Dzień dobry.
아.
Popatrz.
Juuu, ale fajne dzieci, Jezu.
아, dzień dobry.
Hi.
아이.
Wow, happy Halloween.
연우야. 연우야, 연우 너무 벗어줘. 옷 벗어. 연우 너무 벗어.
Wow, you look great.
어, 괜찮아. 멋있어, 벗어.
Oh my God.
O, to są polskie dzieci, kochanie, tam są.
응. 아.
Tak?
Mhm. Bierzcie.
아영아, 아영이도 받아.
O,
연우도 손에 받아. 옷 벗고.
Ale fajnie. Jasmina, chodź zobacz.
아영이도 받아. 몇 개 받아. 어?
Mhm.
아, <laughs> 친구예.
Great.
괜찮아.
Happy
옷을 보여줘야 돼. 옷을 딱, 옷을 딱 벗어, 벗어. 왜냐, 벗어, 옷 딱 보여줘. 아영이도 옷 벗어야 돼. 왜 되나? 띵동 됐어? 아닌가?
응? 아, Dzień dobry.
응.
아, Happy Halloween?
Yeah, one moment.
Halloween candy? 아, 오케이. 아, 아영아, 너도 옷을 벗어 아예.
아,
어, 그렇게라도 다녀. 어. 나 안 추워, 괜찮아?
안 추워.
어, 왜냐면 옷을 보여줘야지.
어, 다행히 캔디가 있어.
어, 기다리래.
엄마 이 층 같아.
응.
아, 아, 아.
우리 맨날 봤던 집이잖아, 여기.
어.
오. 야, 우리 그렇게 하... 야, 여행 우리 집에 가서 제대로 준비해가지고 오가? 어, 온다. 어? 아, Dzień dobry. Wow. 어, 우린 없는데? 어머, 어, 하나 줘라, 너네도.
내 친구
어머, 어, 준대. 아.
Poczekajmy, Michał.
아, 아하.
나보다 작아 보인다.
아하. 오케이.
나보다 Nie widzę
Takie super.
Wow.
No.
인, 인사 Happy Halloween.
Zróbcie do torebki.
Nie widzę.
아, 오케이. 어, 연아 준대. 연아 가서 받아. 가서 받아, 연이야.
아, 어떡해.
아, 가서, 가서 받으면 돼. 가서 받아.
아, 엄마 어떡해.
아니, 손을 받으면 돼.
아, 같이 가.
아, 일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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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받아, 받아, 가자.
아, 근데 같이 가면 돼.
어, 어? 아, 아, 오케이. 연우, 연우가 받아야 돼. 엄마 못 받으면. 엄마 얘 어른이라서.
혼자?
어?
혼자?
어, 받아. 이렇게 받아. 손, 손 받아. 아, 빨리 받아. 빨리, 빨리. 빨리 받아.
내가 될것 같아.
어, 힘들어. 빨리 받아. 손, 손, 손을 받아. 같이 많이 받아. 다 준대.
Take more.
아, 오케이. 많이 받으래. 어, 아영이도 받아.
Od Michała.
어.
Poczekaj, że dziewczynka też daj.
응.
Dobra.
No.
응, 준대.
Widzę.
응.
Tak, tak.
Wow. 아영 다 받아. 손을 받아. 다 받아. 그렇지.
Wait for.
O,
Oj!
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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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Ja podchodzę.
usypało się.
Podejdź, Michaś.
또 줄게.
여긴 없어.
없어? 그럼 또 가자. 근데 아영 호박이 하나씩은 놓여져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 엄마가 봤을 때. 가보자. 응. 응?
호박이
어디? 여기다. 이쪽 집이다. 응? 되나? 한번 띵동 해봐. 연우가 띵동 눌러봐. 그거 눌러봐. 여기 있다. 띵동 여기 있어. 어, 푸, 어? 우와. 어머. 이거, 아, 연우 이거 같아. 연우 이거 눌러봐. 이거 띵동. 어, 옆에 그 옆에. 옆에 흰 거. 어, 그거. 아니야?
응? 뭐가 비었어? 다시. 다시 눌러봐. Push 다시 눌러봐, 이거. 아이고, 다시 눌러봐. 이거 밑에 거, 밑에 거 다시 눌러봐. 어? 아, 우리가 여기 들어가는 건가? 아, 이렇게 가는 건가? 아니야, 여기. 아, 아, Dzień dobry. 맞나? 아니야, 들어오는, push인데? 어? 호박인데? 문이 열, 거기, 여기.
어디 푸시가 써져 있어.
Push잖아. 밀고 들어오라는 거잖아. 응? Dzień dobry. 응? 어? 잠깐만, 엄마 똑똑 해볼까? 아, Hello. 아, dzień dobry. 아. 와.
나도 많이 준비했다.
어, 그치. 어? 어? 어디지?
여기 안 돼?
해봐. 똑, 똑똑하고, 똑똑하면 나오실까? 똑똑해. 똑똑하고 인사하고 자. 응. 다시, 세게.
그 뒤에서
어, 다시 불 켜. 왔다 갔다 하면 불 켜질 거야. <clears throat> 어, 됐다.
아, 됐다.
아, 오케이.
Spider-Man.
Давайте, долбоёбы, заходите.
A, dobra, tam bo się co was tak dużo?
아이도 인사해야지. 아, dzień dobry.
Dzień dobry, dobry wieczór, proszę bardzo. Nie chcemy psikusa, boimy się.
응. 아영, 엄마 한번 봐봐. <laughs>
Dziękuję.
이거 봐, 나 엄청 많아.
U mnie burger boli.
와.
Możesz więcej nie dać.
연우 얼마큼 받았어? 아영이는? 잘 안 보이네?
한번 들어보자, 우리.
응.
나 한번 들어보자.
난 요거 있어, 그 대신.
나 우리 한번 같이 들어보자.
응.
그래?
응.
연우 생각보다 많이 받았어.
진짜? 응. 우리 연우는 이만큼 받았고, 아영이는?
기다려, 나 지금 다 먹고 있어.
담아봐. 어. 아영이 뭔가 사탕이 되게 알록달록 예쁘다, 아영아.
몇 개인지 다들
뭔가 아영이 약간 좀 신기한 사탕들이 많아.
요것도 있고, 이거 콜라 맛 내가 좋아하는 것도 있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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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엄청 신맛인가 봐.
응. 응. 응, 응. 응, 됐다.
얼굴이 일만 해서. 그리고 요거 많아요
몇 개인지 세어봐, 누나.
일로 와봐, 일로 내려와봐, 둘 다.
저도.
얘들아, 일로 와봐.
엄마, 이게 몇 개야?
어?
한번 세볼까?
그래, 세봐, 세봐, 그럼 한번 세봐.
누가 더 많을까?
어머.
와. 내가
많이 받았다. 아영이도 많이 받고, 연우도 엄청 많이 받았네.
이게 세어볼까? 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누나, 잠깐만. 나 우리
아, 인가! Dzień dobry. 아하, 줘.
이젠 나be.
아하. <laughs> Bye. Bye.
제발요.
Korea.
제발요.
Korea cookies.
어, 무서워.
아우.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 오, 오, sorry.
Bye bye.
Bye. Bye. Happy Halloween.
Bye.
Bye. Bye. Bye.
Bye.
<laughs>
근데 인간 같이.